여름철 우리를 괴롭히는 모기, 모기에 물렸을 때 올바른 대처법부터 건강하게 피하는 방법까지. 이것만 알면 걱정 끝! 여름의 불청객 모기에 대한 모든 것을 공개합니다. 여러분 혹시 지금 모기 물린 곳을 긁고 계시진 않나요? 장마가 끝나면서 더욱 기승을 부리고 있는 모기, 그 얄미운 공격은 성별도 나이도 가리지 않는데요.
오늘도 자다가 물려가지고 계속 이게 잠을 뒤척이고 깊은 잠을 못 자가지고 좀 많이 좀 피곤하고 좀 그런 게 좀 있어요. 여기하고요, 여기요.
여러분 혹시 모기 예보제라는 거 들어보셨나요? 모기 예보제란 모기 발생 지수에 따른 단계를 말합니다. 1단계, 모기 활동이 없는 쾌적한 단계를 말합니다. 실내 활동은 물론 야외 활동까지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상태죠. 2단계, 모기 활동이 점차 시작되는 관심 단계인데요. 주위에 모기가 서식할 수 있는 환경이 있진 않은지 꼼꼼하게 살펴봐야 합니다. 그리고 3단계, 모기 활동이 활발해지는 주의 단계입니다. 야외 활동 시에는 반드시 모기 기피제를 사용하고 항상 휴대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4단계, 모기 활동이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는 상태를 말합니다. 야외 활동은 가급적 자제하시고요. 또 취침 시에는 반드시 모기장을 사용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예보제까지 생길 만큼 모기는 참 귀찮은 존재인데요. 귓가를 맴도는 윙윙 소리는 여간 신경 쓰이는 게 아닙니다. 여름밤 모기 한 마리를 잡다가 하얗게 밤을 지새워본 적 한 번쯤은 있으시죠? 아, 간지러워. 왜 나만 무는 것 같지?
이렇게 막 이만하게 멍이 들어요.
그렇다면 모기에 물렸을 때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무엇일까요?
가려운 이유가 모기에 이제 타액이 들어가가지고 알레르기 반응으로 붓고 가렵기 때문에 그렇게 긁거나 이렇게 손톱으로 누르거나 하지 마시고 그 부위에 이제 얼음이라든지 이런 걸로 냉찜질을 해주시면 좋아요.
어설픈 처치는 오히려 상처 부위를 덧나게 할 수 있잖아요. 간단하게 가려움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숟가락과 따뜻한 물만 있으면 되는데요. 숟가락으로 가려운 부위를 살살 문지르면 가려움과 붓기 완화에도 좋습니다. 모기가 걱정되는 이유는 또 있죠.
국내 첫 지카 바이러스 환자가 감염 사실이 알려진 지 하루 만에 퇴원했지만.
전국적으로 일본 뇌염 경보가 발령됐고.
특히 올해는 소두증을 유발하는 지카 바이러스가 우리나라에서 발생했고요. 또 일본 뇌염 모기도 예년보다 열흘 이상 빨리 발견돼서 모기에 물리지 않도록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지카 바이러스 같은 건 특징적으로 발진과 함께 다른 발열이라든지 이런 증상이 있어야지 되고요. 그리고 일본 뇌염 같은 경우는 두통이나 현기증 그런 게 있습니다. 피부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긴 소매나 긴 바지를 입도록 하고요. 그리고 요즘에는 기피제가 이제 많이 시중에도 나오고 약국에 있거든요. 그 기피제를 꼭 사용을 하시고, 그렇게 하면은 좀 이렇게 개인 방어가 되기 때문에 모기를 물릴 수 있는 게 최소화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카 바이러스 위험 국가로 여행을 다녀온 뒤 발열과 두통 같은 증상이 있다면 꼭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바로 모기에 물리지 않는 건데요. 여름에 모기 지긋지긋하단 말이죠. 근데 뭐 예방할 수 있는 남다른 방법이 있다고요?
네, 있어요. 나름대로 집에서 방충망도 하시고 나름대로 구멍이랑 구멍을 다 막고 계시잖아요. 근데 그 나름대로의 틈이 또 있어요.
요즘엔 모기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하는 미세 방충망도 인기입니다. 하지만 기존에 있는 방충망 점검만 꼼꼼히 해도 모기 걱정을 덜 수 있겠죠.
한 군데가 딱 있어요.
안 보이는데?
방충망이. 자, 이 밑쪽에 한번 보시면 여기 구멍 보이시나요?
아, 이거 물때 나가는 그 구멍 아니에요?
네, 여기로도 충분하게 모기들이 다 들어올 수 있어요.
아, 그럼 얼른 막아야 되겠네요.
이 구멍을 네, 이렇게 안 막히고 막아주시면 돼요. 구멍 하나만으로도 한 마리라도 들어오지 않겠어요? 그러면 그 한 마리 때문에 저희가 잠을 제대로 잘 수 있겠어요?
이번엔 자칫하면 모기 온상이 될 수 있는 화장실로 가보겠습니다. 지금 뭐가 문제인 거예요?
항상 문을 이렇게 닫아두시잖아요. 이렇게 문을 열어두셔야 돼요.
그렇죠. 아, 뭐 환기를 시켜주는 건가요?
네.
축축한 화장실은 모기가 숨어있기에 딱 좋은 환경인데요. 사용 후에는 물기를 남김없이 제거해서 항상 청결하게 관리하는 게 기본이고요. 그리고 환풍기 청소도 잊지 마세요. 때가 낀 환풍기는 모기가 드나드는 통로가 될 수 있습니다.
깨끗하게 한번 세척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환풍기 안에도 되게 습해요. 환풍기로도 모기들이나 벌레들이 되게 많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환풍기도 1시간 정도는 켜두시는 게 제일 좋아요.
환풍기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마른 수건으로 닦아주면 되는데요. 식초를 살짝 묻혀 닦으면 살균 효과도 볼 수 있습니다. 깨끗해졌죠? 모기가 안 들어오게 예방하는 것도 좋은데 아무래도 그 뿌려줘야지, 약품을 써줘야지 확실하지 않을까요?
약품을 쓰지 않고도 천연으로 그냥 그 자리에서 모기를 퇴치하는 방법도 있어요.
네. 안전하면서도 효과적으로 모기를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재료도 구하기 쉽습니다. 먼저 페트병의 윗부분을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그 다음 황설탕, 이스트를 한 숟가락씩 넣고 이렇게 뜨거운 물을 부어줍니다. 그 다음 페트병 윗부분을 뒤집어서 덮으면 모기 감옥 완성! 이게 냄새가 날까요? 아, 설탕 냄새가 나는구나. 단내가 나네요. 이제 모기가 드나드는 길목에 놓고 덫에 걸리기만 기다리면 됩니다.
집에 있는 걸 쉽게 만들긴 했는데요. 어떤 원리인 거예요?
모기들이 설탕과 이스트를 넣었잖아요. 그 발효된 그 향으로 인해서 모기들이 안으로 들어가게 돼 있어요. 못 나오면서 이 설탕 안에 있는 그 끈적이는 걸로 인해서 얘들이 죽게 되는 거예요.
이번엔 모기가 싫어하는 계피의 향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계피가루를 EM에 넣고 섞기만 하면 끝인데요. 물로 농도를 조절해도 좋습니다. 초간단 모기 퇴치제 스프레이 용기에 넣고 쓰면 편리하겠죠? 먼저 욕실에 칙칙 이렇게 뿌려주시고요. 또 주방에서도 안심하고 쓸 수 있습니다. 이 하수구나 싱크대에 뿌려주면 모기를 예방할 수 있는 거예요?
아무래도 습한 거를 잡아주기 때문에 모기들이 싫어해서 올라오지 않게 되죠.
또 어떤 걸 활용할 수 있을까요?
왕소금을 그냥 한 주먹 정도 이렇게 뿌려놔 주시면은 특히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뿌려놔 주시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예방이 돼요. 네.
모기를 피하는 방법 또 있습니다. 스프레이나 향 타입의 모기 퇴치제, 효과는 뛰어나지만 환기를 하지 않으면 두통의 원인이 될 수 있는데요. 1시간에 한 번은 꼭 환기를 해주시고요. 또 땀이 나면 바로 샤워를 해서 땀 냄새를 없애줍니다. 거기에 또 한 가지 선풍기 바람도 도움이 되는데요. 이렇게 선풍기를 틀어놓으면 모기가 좋아하는 사람의 체취가 분산되면서 모기에 덜 물릴 수 있다고 하는데요. 올여름 여러분들도 똑똑하게 모기 걱정 덜어보세요. 더위와 함께 시작되는 지긋지긋한 싸움, 미리미리 준비하고 현명하게 대처하면 잡힐 듯 잡히지 않는 모기와의 밀당은 이제 끝입니다. 모기 걱정 없는 쾌적한 여름나기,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